<laughs> 기역 니은 순에서 제가 기역이라 먼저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번 간증문은 그냥 대충 써서 제출해야지 하고 생각했었습니다. 지난 연말 세례식 때 했었으니까 하고 말입니다. 그런 생각 속에서 아무 고민 없이 시간만 흘러보내고 있었는데 며칠 전 양종희 전도사님이 간증문 쓰는 양식을 제게 주셨습니다. 아마도 전도사님은 제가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있느라 제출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셨던 모양입니다. 문득 죄송한 생각이 들었고 빨리 제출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컴퓨터 앞에 앉아서 무슨 말을 써야 하나 일대일 양육 시작을 전후로, 시작 전후로 저의 기억이 돌아갑니다. 간증문 쓰는 양식에는 예수님 믿기 전에 나의 모습, 믿게 된 동기, 그리고 그 후의 변화, 일대일 훈련받고 느낀 점, 그 안에서 나의 결심 순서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었고, 저는 그 순서대로 생각해보니 확실하게 변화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아니, 변화라고 하기까지엔, 변화, 변화라고 말하기까지에는 제가 너무 부족한 것이 많아서 부끄럽고 솔직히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아침 성탄 예배를 보면서 세례를 받게 되었고, 그 이후 저는 자의 반, 타의 반, 뭔가에 보이지 않는 힘에 이끌림 반, 제 생활이 왠지 바빠지기 시작함을 느낌과 동시에 얼마 지나서 한가족반을 하게 되었고, 한가족반이 끝나자마자 일대일 양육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훈련시켜 주실 분이 모르는 분도 아니었고 저희 순회 순모님이셨던 유은경 집사님을 일대일 훈련자로 지정해 주셔서 마음의 부담을 버리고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모하시고 기도의 삶을 사시는 유은경 집사님께 제가 훈련을 받게 해주신 것 또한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일대일 하는 내내 유은경 집사님은 때론 동네 친구같이, 때론 언니같이, 때로는 이모같이 저의 모든 사사로운 말 하나하나를 다 들어주셨고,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인자한 미소로 대해주셔서 너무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정말 유은경 집사님과는 많은 시간이, 어, 유은경 집사님과의 많은 시간이 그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고, 제가 아파서 시간을 바꿔야 할 때도 괜찮다 하시면서 싫은 내색 한번 안 하시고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기도하는 법을 제게 알려주시고 기도가 왜 필요한지도 알려주시고 강요에 의해서가 아닌 왠지 마음이 원해서 기도하게끔 이끌어주신 유은경 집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덕분에 우리 이제 막 세 살 좀 지난 테리도 기도를 하겠다며 졸라댑니다. 세린이는 혹이라도 제가 저녁에 기도 건너뛸까봐 엄마 기도 안 해? 하고 물어봅니다. 이렇게 저희 가정의 기도가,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일 대일 양육을 하면서 얻은 가장 큰 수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생각해보니 일 대일 훈련을 시작하고 저에게 또 다른 변화가 왔습니다. 일 대일 훈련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면서 행해, 행해야 하고 지켜야 할 여러 가지 항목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자꾸 제가 어, 일을 저지르고 다니게 됩니다. 일 대일 제자훈련도 한, 어, 한 가족 반이 끝나자마자 망설임 없이 덥석 신청을 하더니 교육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아 나침반 한글학교에서 교사로 봉사하겠다고 들어갑니다. 그 안에서 정말 우리 교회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러 일찍부터 나오는구나 하고 알게 되었고 몰랐던 우리 교회 자녀들의 얼굴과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에서 고생하시고 보람을 느끼시고 계신 여러 선생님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유치부 피티에이에도 참여하여 비비에스 때 조금이나마 우리 아이들을 인도하시는 교회에 도움이 될까 하고 피티에이 부모님들을 도와 봉사를 시작했었습니다. 그 덕분에 여러 유초동부들 엄마들, 집사, 엄마 집사님들과 정말 즐거운 시간 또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엔 성극팀 사역의 기회가 오니 그것 또한 사양하지 않고 덥석 물게 되었고 게다가 일 대일 끝나자마자 또 바로 이 단계 제자훈련을 겁도 없이 넙죽 받아서 신청했습니다. 도대체 저도 왜 이렇게 대책 없이 일만 저지르는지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구월에 수모임까지 시작하게 되면 정말 한 주가 정신없이 흘러가겠죠. 원래 저는 나 오늘 한가해요 컨셉의 라이프를 살았었는데 아마도 <laughs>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젠 도저히 못 봐주겠으니 일 좀 해라 하셨나 봅니다. 저도 모르게 이렇게 일 저지르고 다니다 보니 저희 남편이 은근히 걱정을 하더군요. 할 수 있겠냐면서. 저의 대답은 이겁니다. 인생 뭐 있어? 한번 화끈하게 살아보는 거지 뭐. 이렇게 일을 시작하면서 점점 우리 교회에서 몰랐던 집사님들을 알게 되고 또 교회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저를 우리 교회 안으로 점점 밀어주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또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물론 제가 이렇게 일 저지르고 다닐 때 남편의 마음의 지원이 없었으면 엄두도 못 냈었을 텐데 마음으로 후원해주는 우리 남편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은혜로운 사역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그런 은혜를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또한 일대일 양육을 통해 얻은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숙명적인 삶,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고 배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제가 제자훈련 및 일대일 양육 훈련을 할까 말까 아직도 마음속에서 갈팡질팡 하시고 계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저처럼 확 질러버리십시오. <laughs> 이왕 시작한 신앙생활 이것저것 눈치 보지 마시고 마음이 가는 대로 한번 따라가 보십시오. 그것은 분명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 믿습니다. 정말 아주 사소한 것까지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난 성탄절 예배 이후 저희 집에는 프린트 잉크가 떨어지는 날이 없답니다. 항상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대기 중입니다. 이런 사소한 것까지 변화시키는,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 제가 일대일 훈련을 마치고 아주 홀리해지고 graceful해졌다는 말이 아닙니다. 거룩하고 은혜로운 삶이 거룩 거룩만 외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신 마음에 따라 열심히 즐겁게 기쁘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이 주, 주신 즐겁고 기쁜 은혜로운 신앙의 삶이요, 그분의 은혜이심을, 은혜이심을 그것이 곧 또한 거룩한 신앙의 기초임을 느낍니다. 용기를 가지고 저처럼 한번 질러보십시오. 여러분도 웃음이 항상 함께하는 기쁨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가 일대일 양육을 하면서 얻은 또 다른 배움이었고 앞으로도 지금도 앞으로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